절대 죽어도 죽어도 하지 않고 있는 습관들이 몇 개 있어요. 지금 이 영상을 이렇게 보고 계시는 분도 계실 수 있어요. 근데 이렇게 사람의 머리통이 있고 몸이 구부정, 어머, 누가 여기서 목을 탁 뺀 것처럼 한 번에 아주 조사주시면 돼요. 여기가 처지면 얼굴도 처지는 겁니다. 이렇게 딱 딱 걸리면 되는 거예요. 저희 경락샵 원장쌤이 주신 꿀팁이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5번 할 거 3번, 4번만 하면 되는 겁니다. 정말로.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몇 달 전에 올렸던 땅콩형 탈출의 모든 것 어쩌고 하면서 올린 영상이 있어요. 저와 같은 비슷한 고민을 가지셨던 분들이 많았는지 그 영상을 보고 도움을 많이 받았다는 분들이 꽤 많으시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최근에 어떤 댓글을 봤는데 저한테 7개월 전 영상을 봤는데 그때보다도 조금 더 얄쌍해지시고 한 것 같다. 관리 방법을 제발 알려달라. 이런 댓글이 있었어요. 근데 제가 괄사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그래서 어떻게 하는데? 어디를 몇 번 어떻게 하는데요? 이렇게 여쭤보시는 분들도 되게 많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구체적으로 괄사하는 방법들이랑 얼굴이 커지지 않기 위해 하고 있는 모든 것들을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앉아봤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또 제가 개인적으로 직접 해보고 정말 느껴서 좋았던 방법들도 있지만 꾸준히 다니고 있는 경락샵, 거기 원장쌤한테 배워온 전문가분들의 꿀팁, 노하우까지 제가 좀 전수를 받아가지고 열심히 하고 있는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것들까지 아주 싸그리 모아가지고 가져왔습니다. 얼른 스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로 여러분, 뭘 하는 것보다 뭘 하지 않는 게 더 중요한 거 아시죠? 그래서 제가 절대 죽어도 죽어도 하지 않고 있는 습관들이 몇 개 있어요. 일단 그림이 필요해요. 근데 제가 오늘은 아이패드에 직접 그려서 하면 안 되는 것들 보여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 이거는 여러분 수면 자세의 일부인데 사람의 머리통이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사람의 머리통이 있고 몸이 구부정, 어머, 너무 좀 비약이 있는 그림이긴 한데 굉장히 이렇게 몸을 땡글 마치 새우등처럼 이렇게 말아서 주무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베개예요, 베개. 이제 옆을 보고 자는 거죠. 바로 이 자세, 제가 정말 극도로 싫어하는 수면 자세입니다. 어깨 말리고 허리 꾸부정하죠. 그리고 이렇게 옆으로 보면 이게 왜 얼굴에 안 좋냐, 한쪽으로 눌려요, 얼굴이. 그럼 당연히 얼굴 비대칭으로도 안 좋겠죠. 문제는 6시간에서 7시간 동안 유지를 한다는 게 문제인 거예요. 이거를 잠자는 숲속의 공주님을 보면 항상 이렇게 정자세로 곱게 누워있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마치 내가 공주인 것처럼 자기 암시를 하고 그냥 하늘 보고 누워 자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굉장히 고치기 힘들어요. 솔직히 이 수면 자세는 너무 고치기 힘든데 이거 한 번만 고치려고 노력을 해보세요. 그러면 정말 몸의 정렬뿐만 아니라 얼굴 작아지는데도 너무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이거와 더불어서 강조하고 싶은 한 가지가 있는데요. 밤에 누워서 있는데 띠리링, 이게 뭐게요?
핸드폰. 여러분, 이 자세로 핸드폰 진짜 많이 하시죠? 아마 지금 이 영상을 이렇게 보고 계시는 분도 계실 수 있어요. <laughs> 빨리 다시 일어나세요. 이렇게 하고 자는 것도 최악인데 핸드폰 하면 목이 또 나와요. 목이 나오고 어깨 더 말려요. 이거를 고치기 힘든 거 알아요. 근데 이 영상을 보시면은 이게 안 좋다는 걸 인지가 되잖아요. 그러면 10번 중에 한 3번만이라도 덜 하는 습관을 한번 들여보세요. 웬만해서는 사실 누워서 핸드폰 하는 것도 진짜 안 좋거든요. 근데 누워서 핸드폰 하고 싶으시다면 하늘 보고 하시거나 아니면 저는 최대한 앉아서 핸드폰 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핸드폰 하는 거 한 번만 안 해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 제가 또 하나, 이것도 아마 진짜 많은 분들이 하시는 자세 중에 하나인데 이렇게 해가지고 핸드폰 하는데 이렇게 하는 거. 아, 저 지금 잠깐 시원한데도 스트레스 받아요. 여기 턱까지 갠다 진짜 최악이야. 누가 여기서 목을 탁 뺀 것처럼 툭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여러분, 정말 저거는 거북목에 정말 도움되는 그런 자세거든요. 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 진짜. 체형이나 얼굴 관리가 거북목계랑 정말 관련이 너무 있어서 제가 몇 번이고 거듭 강조를 하는 거거든요, 여러분. 자, 그래서 여러분, 하늘이 무너져도 <laughs> 하지 않는 것들을 몇 개 소개를 해드려봤어요. 그 얘네만 안 해줘도 크게 몸이 달라지거든요. 그리고 거기에다가 얼굴이 좀 작아지는 걸 위해서 해주고 있는 것들이 있는데, 일단 첫 번째로는요, 제가 잘 하고 있는 이제 마사지 방법들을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제가 아까 절대 안 하는 자세 얘기할 때 어깨 말리는 게 정말 안 좋다고 거듭 강조를 했잖아요. 어깨가 자꾸자꾸 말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저 헬스 유튜버 아니에요. 여러분들에게 딱 와닿는 설명을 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이 사진을 가져왔어요, 제가. 우리 이 가슴 여기 앞쪽에 있는 근육을 대흉근이라고 한대요. 그게 여기 빨간 부분이에요, 여기. 근데 여기가 이렇게 점점 짧아지면 자꾸자꾸 이렇게 말리는 거예요. 자꾸 어깨는 이렇게 되고 승모근은 막 이렇게 솟아오르고, 여기를 자꾸 풀어줘야지 우리 어깨도 조금 더 이렇게 잘 펴지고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하고 있는 마사지가 있는데 저는 이걸 하고 정말 많이 도움을 받았고 어깨가 싹 나도 모르게 잘 펴지더라고요, 실제로. 일단 여러분, 첫 번째, 이렇게 딱 팔을 들어 올리고 여기 겨드랑이와 가슴 근육 이렇게 딱 걸리는 데가 있어요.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딱 잡아요. 그리고 나서 얘를 여러분 쭈물쭈물쭈물 하는 게 아니에요. 위아래로 이렇게 해줘 보세요. 그럼 진짜 아프거든요. 포인트는 세로로 문질문질 해주는 거거든요. 한쪽 당 20번씩 위아래로 왔다 갔다 풀어주는 거예요. 요거를 최소 하루에 2세트 이상 해줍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거 20번 하잖아요? 특히 요런 데를 잘 안 풀어주셨던 분들은 더 아프실 거예요. 근데 그런 분들은 효과가 더 좋거든요. 회사원분들도 이런 식으로 컴퓨터 하고 이런 분들이 되게 많으신데, 이런 자세 많이 하시는 분들 제가 이렇게 여기 풀어준 거 있죠? 이거 진짜 한 번만 해보세요. 그러면 여러분 정말 이게 여기 어깨도 펴져서 자세가 좋아질 뿐만이 아니라 이런 데를 계속해서 신경을 써줘야지 얼굴이 커지는 걸 막아줄 수가 있거든요. 정말 저는 습관적으로 못해도 하루에 2세트는 꼭 해주고 있다. 자, 얼굴 안 커지기 위한 마사지 두 번째는요, 제가 또 집착적으로 풀어주는 부위가 여기입니다, 여러분. 후두하근.
나 진짜 이런 전문 용어까지 설명을 하게 될 줄 몰랐는데 여기가 이제 후두하근이라는 부위거든요. 저는 여기를 풀어줌으로써 굉장히 많이 효과를 보고 되게 시원하고 좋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게 왜 좋을까? 여기가 왜 얼굴형이랑 관련이 있을까? 궁금해가지고 제가 다니는 마사지샵 선생님께 여쭤봤죠. 선생님께서 말하시기를 너무 신기한 게 여러분, 사람의 두개골 있죠? 두개골은 성인이 된다고 성장이 멈춘다고 해도 이게 돌처럼 딱 굳어있는 게 아니래요. 얘네가 후두, 상악 요런 뼈들이 다 연결이 되어 있대요. 뭐 예를 들면 목을 풀어주면 어디가 좋아지고 이런 이유가 눈으로 볼 때는 되게 다 떨어진 부위 같지만 알고 보면 다 연결이 되어 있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특히 후두뼈 있죠? 여기에는 승모근이랑 연결이 돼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여기를 풀어주면요, 여기가 긴장이 싹 풀리면서 뭔가 이런 후두의 움직임도 좋아지고 얼굴이 뭔가 되게 더 반듯해 보일 수가 있대요. 근데 제가 후두하근을 어떻게 풀어주냐, 제가 또 최근에 너무 괜찮은 아이템을 하나 발견을 한 거예요. 짜잔! <laughs> 이것입니다, 이거. 제가 이거 쿠팡에서 구매했는데 힐니스북이라는 브랜드의 제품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는 여러분 얘를 어떻게 쓰냐, 그냥 매트 위에 누워가지고 얘를 이렇게 딱 댄 다음에 도리도리만 해줘도 정말 여기가 엄청 시원하게 풀리거든요. 그리고 5분 동안만 뒷목을 싹 풀어준다 라고 생각하고 5분 타이머를 맞추고 이 제품으로 목 뒤를 풀어주는데 그냥 딱 대기만 하면 이 포인트들이 딱 정확하게 자극이 오거든요. 진짜 내 마사지를 잘 보조해주는 약간 그런 비서 같은 아이템이에요. 얘가 또 굉장히 좋은 게 엄청 말랑말랑해요. 이렇게 이렇게 완전 유연한 거 보이시죠? 그래서 이게 또 좋은 게 누워서만 하는 게 아니라 컴퓨터 의자에 얘를 이렇게 딱 그냥 걸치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얘를 또 이렇게 살짝 풀어주면 너무 시원합니다. 굉장히 또 가벼워요. 그래서 어디 들고 다니기에도 괜찮고 여행 갈 때 이런 거 무조건 또 필수템이 딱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얘 말고 저의 또 마사지를 보조해주고 있는 꿀템이 하나 있거든요. 그 다음 아이템. 요 아이는 또 무슨 용도냐? 전신 마사지 할 때도 굉장히 유용한 제품인데 저는 이제 얼굴 관리할 때는 어디를 풀어주냐면요. 우리가 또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게 흉쇄 유돌근이라고 하죠. 목빗근 있잖아요. 여기를 풀어줘야지 여러분 중안부가 안 길어지고요. 이중턱도 덜 생긴다고 하더라고요. 이거는 제 습관 중에 하나인데 이런 데를 굉장히 많이 많이 꼬집꼬집 해줍니다. 그냥 진짜 한 뭐 10번씩 살짝살짝 해주고 있는데 여기를 풀어줄 때 손으로 해주는 것도 힘들다. 나는 그냥 목 앞이랑 뒤를 그냥 한 번에 아주 조사주고 싶다 라고 할 때는 이 제품을 써주거든요. 여기를 그냥 이렇게 풀어주는 거야. 근데 이것도 여러분 힘 세게 줘서 할 필요 없고요. 가볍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리고 얘는 또 목 뒤쪽 이렇게 계속 계속 문질문질 해주는 거예요. 근데 뭔가 이제 내가 루틴처럼 하고 싶다 하면 왼쪽 20번, 오른쪽 20번 요거를 한 세트 아니면 두 세트만 반복해줘도 정말 여기 목 뒤쪽이 시원하게 풀립니다. 지금 얘 돌기 보이세요? 돌기? 이 돌기들이 굉장히 별거 아닌 것 같아 보이고 막 매서운 돌기는 아니잖아요. 근데 이게 은근히 진짜 시원하거든요. 그리고 저는 여러분 이 제품을 너무 추천하고 싶은 게 길이가 아주 마음에 들어요. 요런 데 풀어주고 하체 풀어주고 할 때도 너무 적당한 길이거든요. 그리고 또 핵심, 제 기준에 그렇게 무겁지 않은 것 같아요. 가볍고 컴팩트한데 시원하게 풀어주는 건 딱 잘하는 그런 애라 가지고 얘 진짜 잘 쓰고 있습니다. 또 우리가 정말 빼놓을 수 없는 게 베개. 베개가 너무 낮거나 너무 과하게 물렁물렁해서 목을 정말 하나도 받쳐주지 못하는 그런 베개들 있잖아요. 근데 그런 베개들을 쓰면 되게 경추도 무너지고 그러면 이제 측두근 뭐 이런 하관 이런 데도 다 무너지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얼굴형 관리에 도움이 되는 베개는 어느 정도 좀 딱딱하고 내 목을 잘 받쳐주는 그런 베개라고 저희 경락샵 원장쌤이 준 꿀팁이거든요. 쌤이 어떤 추천해주신 그런 베개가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런 베개와 비슷한 거를 좀 찾았는데 그린하트라는 회사에서 나오는 그런 제품이라고 하셨어요. 요 안에 이렇게 빨대 같은 애들이 엄청 많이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목을 안정적으로 탁 잘 받쳐줘요. 요거를 이렇게 베면 안 되고요, 여러분. 목을 살짝 기댄다는 느낌으로 해주고 이마를 살짝 이렇게 뒤로 조금 젖혀줘서 이렇게 C커브를 만들어서 꿀잠을 자면 되는 거거든요. 딱딱함과 물렁함, 이분법적으로 나누자면 딱딱한 쪽에 가까운 그런 베개거든요. 그래서 얘가 딱 베고 누우면요, 머리 쪽에 근육이랑 근막들이 되게 편안해지면서 이렇게 딱딱한 베개를 베고 자면 실제로 예쁜 얼굴 라인을 좀 유지를 하는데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요즘에 이 베개 잘 베주고 있는데 얘는 또 여러분 되게 좋은 게 가격이 단돈 35,000원. 그리고 여러분 이게 굉장히 좋은 게 이 안에 얘네들을 양을 빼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사실 요거 원래 있던 양보다 좀 많이 빼낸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 뭐 목 길이도 다르고 좀 체형도 다르고 키도 다 다르고 하니까 그거에 맞춰서 요렇게 안에 솜을 좀 조절을 해줄 수 있다라는 것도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여러분 이게 제가 매장에서 추천받기를 이 사이즈가 굉장히 목을 잘 받쳐주는 사이즈라고 하셨거든요. 근데 저도 실제로 베보니까 컴팩트한 사이즈가 너무 좋은 거예요. 만약에 이 제품이랑 똑같은 거를 제가 링크를 못 찾을 수도 있으니까 혹시나 말씀을 드리자면 얘 사이즈를 제가 알아왔거든요. 가로 48cm, 세로 22cm. 이건 제가 진짜 꼭 최대한 진짜 네이버를 뒤져서라도 똑같은 걸 판매하는 사이트를 한번 알아와 볼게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이제 얼굴 마사지나 좀 괄사 이런 거 해줄 때 중요한 건 여러분 어떤 부위인지에 따라서 풀어줘야 되는 게 다 다르거든요. 일단 제가 가장 메인으로 고민되는 그런 부위랑 풀어줬을 때 굉장히 효과가 좋았다 하는 것들만 몇 가지를 정리해왔거든요. 일단 첫 번째, 중안부가 길어서 고민이에요 하시는 분들, 얘는 또 어디를 풀어줘야 되냐면 제가 또 이렇게 그림을 가져왔어요. 동그라미 치고 있는 이 부분이 있죠? 이 부분이 익상근이라고 하는 부위래요. 제가 이것도 경락쌤한테 배워온 그런 꿀팁인데, 익상근이 입 안쪽에 근육이랑 겉에 쪽에 익상근 이렇게가 나눠져 있대요. 근데 이 안쪽 입 안에 익상근을 풀어줘야지 중안부가 굉장히 짧아지고 늘어나는 걸 막아줄 수 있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실제로 마사지를 받을 때 장갑 끼셔가지고 안쪽을 풀어주시는데, 이거는 우리 집에서도 할 수 있어요. 전 집에서도 이걸 많이 하거든요. 첫 번째로 이렇게 장갑을 껴주셔야 돼요. 입 안쪽이기 때문에. 이 익상근이 여러분 교근보다 살짝 위쪽에 있는 거래요. 그래서 이렇게 손을 넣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풀어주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여러분 굉장히 아파요. 그래서 발음이 잘 안 되죠? 이렇게. 이쪽을 진짜 열심히 풀어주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주의할 거는 입 안쪽이기 때문에 약간 너무 세게 하지 마시고 조금만 눌러줘도 되게 시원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얘는 이제 아무래도 좀 장갑을 끼고 각을 잡고 해야 되는 마사지이기 때문에 저는 이거를 좀 씻고 나서 화장실에서 하거든요. 저 장갑을 화장실에서 탁 끼고 오른쪽 20번, 왼쪽 20번, 20번, 20번 이렇게 한 번씩만 해주려고 노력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일주일에 한 두세 번 정도? 그래서 여기 입 안에 익상근을 풀어주면 중안부가 처지고 길어지는 거를 막아줄 수가 있다. 그리고 나서 두 번째 부위는요, 얼굴 선이 전체적으로 무너지고 처져 보이는 게 고민이다 하시는 분들은요, 바로바로 측두근입니다, 여러분. Where is 측두근? 바로바로 여기입니다. 쭈르릉. 이미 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지만 시각적으로 한 번 더 보면 딱 와닿잖아요. 여기를 측두근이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정말 중요합니다. 왜 측두근이 중요한가요? 라고 하신다면 우리 얼굴은 여러분 전체가 다 붙어있는 애들이에요. 그래서 정말 두피가 처지면 얼굴이 처진다는 게 리얼 팩트예요, 실제로. 그래서 우리가 하도 사람들이 다 막 두피 풀어줘라, 두피 정말 중요하다, 두피 관리해라 라고 하는 건데, 특히 측두근은요 여러분, 얘가 우리 얼굴을 이렇게 잡아주기 때문에 여기가 처지면 얼굴도 처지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는 측두근을 약간 그냥 습관적으로 풀어주긴 해요. 괄사가 만약에 없는 상황이다 할 때는 도라에몽 주먹을 만들어가지고 그냥 이런 데를 이렇게 마사지 해주거든요. 근데 사실 이렇게만 풀어줘도 굉장히 도움이 돼요, 실제로. 근데 이제 우리는 사랑하는 괄사가 있다. 괄사 그러면 어디 푸냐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실제로 하는 방법과 부위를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이 괄사가 조금 무겁긴 한데 되게 좀 견고하고 좋아요. 달바 괄사가 이렇게 탁 고리가 있어요. 이렇게 잡은 다음에 이런 식으로 살짝 뒤에서 위로 올리듯이 이렇게 문질문질 해주거든요. 절대 괄사는 세게 하면 안 되거든요. 측두근 풀어줄 때는 핵심이 이렇게 하다 보면 이렇게 딱 딱 걸리는 데가 있어. 이런 곳을 정말 열심히 풀어주셔야 합니다. 저 여기가 딱 걸리네요. 여기야. 이렇게. 진짜 측두근만 잘 풀어줘도요. 제가 봤을 땐 리프팅 5번 할 거 3번, 4번만 하면 되는 것 같아요. 정말로. 그리고 이 측두근은 실제로 얼굴 처지는 거 막아주고 얼굴 뭐 안 커지고 이런 거에 되게 도움이 되기도 하지만 회사에서 스트레스 만땅 받을 때, 아 열받아. 또 누군가가 또 헛소리를 하네? 스트레스가 이빠이 받네? 할 때 측두근 살짝 풀어주면 여러분 스트레스가 확 낮아지는 또 그런 긍정적인 효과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 마지막 고민 부위는 이것 또한 많은 분들이 좀 고민하실 것 같아요. 바로바로 광대. 근데 또 이 광대는 여러분 우리 귀, 요 귀랑 관련이 있대요. 광대 작아지게 하고 싶다고 막 누르고 하는 거 절대 안 돼요. 그리고 저는 그렇게 하는 경락을 별로 선호하지 않는 게 피부 탄력이 떨어지는 지름길이거든요. 광대를 관리를 해주고 싶으면 광대를 직접적으로 만질 게 아니라 귀를 풀어주면 된다. 저는 어떻게 해주냐면요. 귀를 양쪽을 반으로 슉 접어준 다음에 앞으로 10번, 뒤로 10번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근데 이거를 다시 뒤로, 다시 리버스 해가지고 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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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곱, 여덟, 아홉, 열. 사실 여러분 이게 보기에는 굉장히 쉬워 보이는데 막상 이렇게 귀를 접고 굴리잖아요? 은근히 좀 아파요, 많이. 그래서 조금 많이 아프신 분들은 그냥 앞으로 10번, 뒤로 10번만 하시고 끝내셔도 되고, 나는 이게 조금 괜찮다, 난 좀 평소에 귀를 많이 풀어줘서 이쯤은 아무것도 아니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한 2세트, 3세트 정도 계속 반복을 해주시면 너무너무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근데 여러분 귀가 제가 광대뼈랑 관련이 있다고 해서 귀를 이렇게 쪼물쪼물 한다고 뼈 자체를 막 작게 만들고 깎아주고 이런 건 절대 아닌데, 요 귀가 많은 근육과 많은 림프절들이 모이는 곳이라서 여기 귀만 마사지를 해줘도 광대가 커 보이게 만들어주는 근육, 붓기 그런 거를 많이 풀어줘서 시각적으로 광대가 덜 커 보이게, 조금 더 줄어들어 보이게 만들어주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것입니다. 광대가 좀 고민이셨던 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이렇게 귀 앞으로 10바퀴, 뒤로 10바퀴 이거를 꼭 해줘보세요. 너무너무 효과가 좋습니다. 그리고 괄사 관리를 해줄 때 여러분 문대서 올리고 이런 관리는 좀 최대한 안 하려고 하거든요. 피부를 이렇게 밀고 당기는 순간 피부가 좀 처지는 것 같은, 탄력이 떨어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어딘가 이렇게 지그시 눌러주는 용도로 사용을 해주고 있는데, 광대를 또 관리를 해줄 때 여러분 귀 풀어주는 거 말고도 제가 잘 해주고 있는 게 있거든요. 여기 광대 아래쪽 있죠? 이쪽을 풀어주는 게 중요하거든요. 여기 광대뼈 아래 이쪽 눌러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쪽도 좀 눌러주고요. 그럼 여기가 싹 풀리면서 얘도 진짜 시원해요. 자, 여러분, 그래서 오늘은 제가 좀 열심히 문질문질 꼬집꼬집 해주면서 관리를 해주고 있는 저의 좀 마사지 방법이나 풀어주는 부위, 어떻게 풀어주는지, 몇 번을 하는지 좀 그런 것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어요. 어쨌든 뭐 매일 밤 이렇게 모든 루틴을 다 해주면 좋겠지만 현실적으로 그게 잘 안 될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다고 해서 아, 나 이번에 못했어, 막 안 돼, 이렇게 하지 마시고 한 번씩 생각날 때 꼭 이거를 A to Z 다 하지 말고 귀 풀어주는 거 얘기했잖아요. 그럼 귀만 한 번 생각날 때 풀어요. 이런 식으로 짬짬이 약간 일상 속에 녹아들듯이 관리를 해주잖아요. 그러면 정말 조금만 꾸준히 해줘도 실제로 얼굴 정말 많이 좋아집니다. 그래서 좀 저처럼 얼굴 커지는 걸 너무너무 막고 싶다, 나는 지금 얼굴에서 조금 더 작아 보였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효과 보실 그런 루틴들이니까요. 여러분 꼭 한번 따라해 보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 제가 아까 부위별로 좀 푸는 방법들 말씀드렸잖아요. 그것들은 짧게지만 튜토리얼처럼 조금 만들어서 끝에 붙여놔 볼게요. 그리 길지 않으니까 그거 보시고 따라 해보시는 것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They say you know when you know, so let's face it. You had me at hello. Hesitation never helps. How could this be anything, anything else? When all I dream of is your eyes, all I long for is your touch. And darling, something tells me that's enough. Ooh, you can say that I'm a fool, and I don't know very much, but I think they call this love. One smile, one kiss, two lonely hearts is all that it takes now, baby. You're on my mind every night, every day. Good vibrations getting loud. How could this be anything, anything else? When all I dream of is your eyes, all I long for is your touch. And darling, something tells me that's enough.
You can say that I'm a fool and I don't know very much, but I think they call this love. Oh, I think they call this love. Ooh. What could this be between you and me? Oh, oh, all I dream of is your eyes. All I long for is your touch. And darling, something tells me it's enough. You can say that I'm a fool and I don't know very much, but I think they call, oh, I think they call, yes, I think they call this love, this love.
I'm dreaming of a white Christmas, just like the ones I used to know, where the treetops glisten and the children listen to hear sleigh bells in the snow, the snow. Said I'm dreaming of a white Christmas with every Christmas card I write. May your days, may your days, may your days be merry and bright, and may all your Christmases be white.
I'm dreaming of a white Christmas, just like the ones I used to know, where the treetops glisten and children listen to hear sleigh bells in the snow. I'm dreaming of a
White Christmas with every Christmas card I write.
May your days, may your days, may your days be merry and bright. And may all your Christmases be white.